누구의 조지령가 맑고 금강산은 오른다.
바람에 산이 말리 보이지 마라. 우리 달빛이 슬퍼 울릴 때까지 수수만년 아름다운 산 못 가본 지 몇몇 해 오늘이야 저절로 금강산은
앵콜! 와, 너무 멋집니다.
네,
자, 마지막에 축배의 노래로 하면 되고, 자, 계속해서 우리 또 게스트 있으니까 한번. 예. 자, 우리 깨끼 박사님 진행해 주셔야지.
네.
저 깨끼, 저기. 예. 예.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아름다운 만남이 시작이 끝이 아니고 이 시작이 지속해서 10월 9일 날 하남 심포니 오케스트라 창단 연주 때, 네, 쌩까기 없기. 네, <laughs> 네, 이 선생님 쌩까기 없기.
<laughs>
네, <laughs> 네, 요주 인물입니다 지금. 네, 네, 다음에 네, 네, 특별 게스트로 지금 초대, 네, 네, 특별 게스트로 네, 비밀리에 준비하신, 네, 우리 여기 주인 회장님께서 비밀리에 준비하신, 네, 네, 쓰리트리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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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모시겠습니다.
네, 네. 비밀병기. <laughs> 오.
네.
자, 마을 공동체 네트워킹 지구마을 가꾸기 천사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갑자기 놀러 왔어요. 아, 네.